Pen tool과 Ellipse tool로 그린 라인입니다. 결과물인 오십을 Appearance 기능으로 다음 같은 결과물 만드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L자 형태는 Pen tool로 원은 Ellipse tool로 라인을 그려주세요. 필요한 경우를 위해 Alt키를 누르면서 왼쪽에 복제를 해보았습니다. 직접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선을 편집할 것입니다. 왼쪽 점 하나를 드래그해서 선택해주고 지워줍니다. 끊어진 두 개의 끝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J를 누르면 끝점 두 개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끝점을 드래그해서 선택 후 컨트롤 키 누르고 J키를 눌러보세요. 연결이 됩니다. Stroke 컬러를 바꿔보겠습니다. Stroke를 선택하고 swatches를 펼친 후 컬러를 선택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강좌의 핵심인 Appearance를 펼쳐주세요. Appearance는 선택한 object의 구성인 아이템을 stroke와 fill로 구분해서 다양한 정보가 제공됩니다. Stroke의 선 두께를 두껍게 조절해 보겠습니다. 현재 선택한 stroke의 두께가 적용된 모습인데요. Stroke 아이템을 복제를 해보겠습니다. Stroke를 선택 후 하단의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선택한 아이템이 그대로 복제됩니다. 동일한 모양이니 컬러와 두께를 가늘게 조절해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모양으로 가는 흰색 선은 두꺼운 아래 파란색 위에서 그림처럼 보여집니다. 이번엔 아래 두꺼운 파란 선을 복제해 보겠습니다. 두꺼운 파란 선을 흰색 선 위로 올려서 샌드위치식으로 위아래 순서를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복제된 맨 위의 파란 선의 두께를 흰색 선보다 가늘게 조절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흰색 선이 두 줄처럼 보여지는 모양이 됩니다. 현재 Appearance의 모양이 적용된 object는 하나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Appearance 창에 보이는 모양을 오른쪽에 그래픽 스타일 창에 등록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등록된 그래픽 스타일은 여러분이 원하는 모양을 다른 유사한 object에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포토샵의 layer style과 유사하지만 전혀 다른 벡터 스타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강좌의 Appearance와 그래픽 스타일에 대한 tutorial을 마치겠습니다.